자, 8,000원.
와.
다 여기 다 받으셨어요? 여기 어르신 어디 있어?
네.
돈 안 받으셨어?
아까 튕긴 것 같은데 여기 10,000원 튕긴 것 같은데 주머니에 넣으셨나 봐.
안 튕겼어? 야. 아, 그러셨어요?
만 원.
자, 우리 한 번씩 더 해볼까요?
네.
네, 한 번씩 더. 여기 어르신부터 한번 튕겨보세요.
돈 여기 놓고.
돈 튕겨보세요.
튕겨.
튕겨.
에이, 6,000원.
4,000원. 자, 4,000원.
그다음에 최명림 어르신 튕겨.
자, 여기 치맥 어르신. 8,000원.
다시 한번 보는 데서.
다시 한번 튀겨. 다시 한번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와, 이거는 팔자에 더 많이 들어갔으니까 8,000원. 자, 8,000원. 여기 어르신, 유정이 어르신 한번 더 튕겨보세요.
그다음에
자, 한번 튕겨보세요.
오, 8,000원.
와, 이거 8,000원.
아, 도로 다 들어오고.
8,000원.
야, 튕겨봐.
또 튕겨보세요.
와.
튕겨보세요. 네, 여기다 놓고.
아니, 저기 하고 나중에 오면은.
와, 어디야? 10,000원에 가까워, 8,000원에 가까워. 10,000원, 10,000원.
자, 튕겨보세요.
10,000원. 또 튕겨보세요.
세게.
와, 8,000원.
3,000원.
3,000원.
14,000원. 여기는 얼마?
선생님 여기 뒤에다가 붙여주세요.
얼마야? 이거? 다 더해봐요, 더해봐. 얼마야?
이거 이렇게 이거 1,000원.
16,000원이네.
이거 5,000원. 아니 500원.
5,000원, 6,000원 아이가.
이거 뭐야?
아이고.
이게 100원.
이거 테이프를 띄어서 뒤에다 붙여보세요.
100원.
아, 옆에 이거 있네요. 선이 있네, 이거는.
선 있네.
선 있는 거잖아.
나 선 없는 줄 알고.
아니, 없는 것도 있어.
5,000원.
테이프를 붙여보세요.
아, 도로 16,000원.
여기 그만하시고 뒤에다 4,000원 갖고 뭐 사고 싶어?
네. 뭐 사고 싶으셔?
이거는
에?
하나도 없어요?
맞나?
그러면 초콜릿 사탕이라도 사 먹어야지.
아니, 이 돈 가지고 무엇을 사고 싶은지 여기다 사고 싶은 물건 이름을 쓰는 거예요.
뭐 2만 원어치 뭐 사고 싶어요? 여기다 사고 싶은 거 한번 적어보세요.
아유, 뭐 사봐요.
이거 뭐 얼마 있어요?
뭐 꽃을 사실래, 꽃?
14,000원어치 뭐 사고 싶어?
아, 이게 돈이니까 이걸로 뭐 사고 싶으셔?
뭐 사고 싶어? 여기다 적어보세요. 뭐 사고 싶어? 네, 뭐 사고 싶어요?
아이, 좀 쓰세요. 버섯 양말 쓰세요.
뭐 사고 싶어?
버섯 양말 쓰세요.
뭐 사고
어르신 적으세요. 뭘 사고 싶은 거?
제트기에 제트기. 비행기 제트기.
오늘 저 사 먹어야죠.
얼마로요? 얼마예요 이게?
14,000원 받겠어요.
이걸 14,000원어치 막걸리가 얼마죠?
1,500원.
순대는?
순대 4,000원.
그럼 얼마예요? 5,500원에. 또 곱창은?
돈 남아요.
오, 남네. 곱창 한 5,000원어치 팔아요?
예. 5,000원치 안 팔아요.
10,500원. 10,500원 쓰셨네. 3,500원 남네.
자.